코인게이트 논란 이후 최근 복귀를 해 활동을 해오던 아프리카TV의 BJ창현이 또다시 3개월 동안 휴방을 밝히는 것과 함께 내년에 복귀를 했는데도 무너진 멘탈을 바로잡지 못하면 방송을 접는다며 은퇴를 암시했다고 합니다. 지난 12일 창현은 아프리카TV를 통해 고민 있어서 한잔합니다. 한잔하실 분들 오세요. 라는 제목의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였는데 해당 방송에서 창현은 올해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고 싶고 1월에 오고 싶다고 밝히면서 솔직히 자숙이 더 필요한 것 같고 내가 복귀하는 게 맞는지 실망 아닌 실망을 시켜드렸는데 지금 이 시기가 내가 복귀해야 하는 게 맞는지 고민이 된다고 하거나 욕을 하도 많이 먹어서 쉬는 기간 동안 과연 내가 방송을 하는 게 맞는지 다른 일을 할 때가 되지 않았는지 개인적인 문제로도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하는 등등 3개월 동안 쉬면서 짧게는 3박 4일이나 길게는 한 2달 정도 여행을 갔다 오고 싶다고 밝히며 내년에 또 못 이겨내면 방송을 접는 거겠지 라며 은퇴를 암시했다고 합니다. 앞서 창현은 지난 6월 아프리카 코인게이트 의혹으로 인해 방송을 잠정 중단했다가 멘탈이 안 잡혀서 며칠째 쉬고 있는데 빨리 케어해서 돌아오겠습니다 라며 돌연 방송을 중단하기도 했었지만 그러다 지난달 29일 창현은 다시 방송 복귀를 해 마산대학교 중앙분수대와 대전효문화 뿌리축제에서 거리 노래방을 진행하기도 했었습니다.